안녕하세요 여러분, 박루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뷰 영상인데요. 처음 하는 것 같은데 리뷰 영상인데 어떤 제품을 리뷰하냐면요, 이 앞에 제가 영상을 짧게 하나 보여드렸을 거예요. 운동하는 영상인데 거기에 보면 제가 이제 이 빨간 크림을 막 바르거든요. 이 크림이 뭐냐면요, 에너부스터라는 이제 웜업을 해주는, 웜업을 도와주는 그런 로션 같은 크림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한 달 전에 협찬을 받았거든요. <laughs> 협찬을 받았는데 이제 한 달 정도 써보고 리뷰 영상 올리려고 기다렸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영상에 보면 이게 가끔씩 나왔을 거예요. 중간중간 이 크림이 자주 나왔을 거예요. 이제 설명해드리자면 파란색 크림은 이제 제가 몇 번 못 써봤어요. 이게 그 좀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크림인데 운동하고 나서 바르면 효과가 좋고요. 그 다음에 이게 그 이천십칠 년도 Lord of the Bar 대회 영상 보면은 우석형이 이상한 테이프를 여기 붙이고 있어요. 어깨 어깨 붙이고 있는데 그런 테이프고요. 이게 부상 같은 것도 방지해주고 통증도 줄여주는, 맞나? 어쨌든 그런 테이프예요. 근데 이게 쓰는 방법이 너무 헷갈려서 뭐 아직 못 써봤어요. 나중에 배워서 써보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 이게 진짜 효과가 좋습니다. 이게 이게 뭐냐면 이제 운동하기 전에, 하고 나서도 발라도 되지만 하기 전에 발라주면 이제 따뜻해지면서 이렇게 근육 조금 풀어주는 그런 건데요. 이제 준비 운동 할 때 발라주면 좋죠. 웜업 할 때. 이제 제가 이거 한 달 정도 써봤는데 이건 항상 꾸준히 썼어요. 썼는데 확실히 이렇게 통증 같은 것도 없어지고, 물론 이렇게 잘 풀려서 없어지고, 이게 뭐 약이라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준비 운동 할 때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 따뜻해져요. 이게 한번 바르면. 그래서 야외 운동할 때 나가서 막 바르잖아요. 너무 많이는 말고 적당히 바르면은 이제 어깨, 팔꿈치 이런 데가 따뜻해져서 이렇게 나시 입어도 안 춥습니다. 이거 진짜예요. 제가 이렇게 머슬업 하면서 막 발라봤는데 따뜻해요. 어, 그런 제품인데 이게 무슨 피부에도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하고 뭐 어쨌든 좋은 크림입니다. 실제로 써봤는데 되게 양도 많고, 이게 아마 몇 밀리지? 이게 팔십 밀리리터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한 달 정도 썼는데 아직 반도 못 썼어요. 삼분의 일도 덜 못 쓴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좋은 크림이고요. 제가 이제 협찬받아서 한번 써보면서 리뷰 영상 이렇게 올려봅니다.
한 번씩 가서 체크해보세요. 이게 제가 볼 땐 이렇게 그 생일이나 이렇게 운동하는 친구나 뭐 가족이 이렇게 선물이 필요할 때, 생일이나 무슨 기념일일 때 이런 거 하나 선물해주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가격대도 그렇게 비싼 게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이런 걸로 부상 방지하고 커피 몇 잔 안 사 먹고 이거 하나 사서 이렇게 웜업 할 때 도움되고 한다 보면은 가성비로, 가성비로 봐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협찬 받은 거 자랑하는 거 좀 참느라 힘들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에너부스터 제품이고요. 협찬해주신 에너부스터 회사 분들께 감사하고요. 이거 잘 쓰겠습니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중량, 특히 중량 훈련할 때 부상 위험이 큰데 이런 걸로 잘 풀어주고 잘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에너부스터 크림 한 번씩 이렇게 검색해서 체크해보세요. 또 할 말이 뭐 있더라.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겠습니다. 에너부스터 저도 이제 협, 협찬받는 유튜버입니다, 여러분. 예. 협찬받는 유튜버입니다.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운동 영상으로. 이걸로 탁 하면 끝낼게요. 다 모아서. 이렇게 이렇게.